36번. 자, once 뜻이 자, 일단 뭐뭐 하면 접속사. 우리가 recognize 인식한대. 자, the false cause issue인데 자, 이게 뭐냐면 잘못 파악한 원인 문제야. 자, 잘못 파악한 원인 문제. 자, 이런 잘못 파악한 원인 문제를 우리가 알아. 아, 이거 문제 우리 원인 잘못 파악했네. 이렇게 우리가 일단 인식을 하면 우리는 보게 될 거래. 그것을 어떻게? Everywhere. 어디에서나 보게 될 거래. 자, 예를 들면 어디에선지 지금 예를 들어줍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여기 있는 뭐 연구인데 자, 어쨌든 자, 최근에 어떤 장기간의 어떤 연구가 있었어. 어디 토론토 대학교에서 토론토 medical student들을 상대로 한 대학교의 학생들을 상대로 한 연구가 있는데 conclude 결론을 지어줬대. 자, medical school class president. 자, 의학 의료학교의 그 클래스 수업에 있던 president 대표 있잖아, 대표. 자, 의대생들의 그 대표, 학년 대표 그런 것도 있죠. 반장이라고 그냥 내가 해석할게. 그럼 반장은 자, 산대. 자, 평균 얼마를 살아? 2.4년을. 자, 여기서 less가 나와. 이런 게 중요하지. 덜 산대. 뭐보다? 다른 의학 졸업생들보다. 그러면 지금 반장이 방 학생들 친구들보다 더 덜 산다는 거잖아. 그지? 자, at first glance 뭐 힐끗 보면 뭐 첫눈에 자, 이것은 뭐처럼 보이냐면 암시하는 것처럼 보여. imply. 뭘 암시하냐면 자, being a medical school class president까지가 주어. 자, 동명사가 주어고 to be로 바꿨을 수 있고 자, 대표가 된다는 것은 자, 나쁘대. 너에게. 힐끗 보면 그렇대. 왜냐면 지금 2.4년 덜 살잖아. 자, 이것이 의미하니 that절을 뭐냐면 당신 should avoid 피해야 된대. 뭐가? 학급 대표가 된다는 걸 피해야 된다는 것을 지금 의미하니 이랬어. At all cost. 자, 기어코 대통령 아니 대통령이래. 반장이 된대. 그런 거를 너는 피해야만 된다는 것을 의미하니 이런 거야 지금. 자, 아마도 probably not 아닐 거래. 자, 왜냐하면 뭐냐면 being class president 학급 대표가 된다는 것은 자, is correlated with 자, 뭐뭐와 서로 관련되다.
자, shorter, 더 짧은 삶의 자, 기대 수명. 자, 기대 수명이야. 자, 더 짧은 기대 수명과 관련이 있다는 것은 자, does not mean, 의미하지 않는데. 자, 여기가 주어, being이 주어야 마찬가지로. 뭘 의미하지 않아? 자, 그것이 cause, 야기시킨다. 뭐를? 더 짧은 삶의 기대 수명을. 지금 그 학급 대표가 된다는 게 더 짧은 기대 수명을 야기시킨다는 게 의미하는 건 아니래. 그 president가 되는 거랑 기대 수명이랑 서로 관련됐다는 것 자체가. 자, 사실 그럼 이제 왜 그럼 기대 수명이 낮아졌는지 좀 말을 해주겠지. 사실 seems, 자, that절처럼 보인대. 자, 뭐냐면 자, 어떤 사람이냐면 자, 요런 자, 학급 대표가 된 사람들의 있지. 그런 학급 대표가 된 the sort of person, 사람들의 분류는 자, on average, 평균적으로. 자, 동사 됐고 다음 보어로 짝 쓰인 거 지금. 자, hardworking, 열심히 일하고 특히 extremely, 극도로 열심히 일하고 serious, 진지하고 and ambitious, 야망이 있는 거래. 야망이 있다는 것처럼 보인대. 그래서 아마도 perhaps, 아마도 이런 자, extra stress. 자, extra stress가 지금 뭘 가리켜? extra stress가 지금 요런 거를 가리키지 지금. 자, 요런 거랑 요런 거랑 자, corresponding, 잠깐만, 이거는 일치하는 부족이야. 자, 상응하는 부족, 상응하는, 그에 상응하는 부족인데 뭐냐면 자, social and relaxation time. 자, social, 사회적이거나 자, 안정을 취하는 어떤 그런 시간들에 상응하는 부족이 지금 합쳐진 거란 얘기지. 뭐라기보다? 자, 반 학급 대표가 되라기보단. 자, per se, 이거는 뭐 그 자체로란 뜻인데 그 자체로. 그래서 두 가지가 합쳐진 것뿐이지 그 학급 대표가 됐다는 것만으로 기대 수명이 짧아지고 그런 건 아니란 얘기. 자, 이런 것들이 자, 이제 동사가 나오네. 이런 것들이 contribute to, 원인이 되다, 기여한다. 뭐를? 더 짧은 삶의 기대 수명을 지금 기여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기여하는 게 지금 나쁘게 기여하는 거니까 원인이 된다라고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다음 if so, 만약 그렇다면 자, 연구의 그 the real lesson, 진실한 교훈은 뭐냐면 that절이다. 동사. 자, 우리는 뭐 해야 된대? 자, 우리는 모두 안정을 취해야 된대. 약간을 안정을 취하고 not let our work. 자, let이 5형식으로 자, 우리의 일을 자, take over.
자, 정복하다지. 우리의 일이 뭘 정복해? 우리의 삶을 정복하게 내버려두면 안 된대. 그러니까 좀 쉬어라, 지금 이런 얘기지.